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대전 동구 한밭대로 BYD 공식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BYD 공식 전시장 대전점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게요. 앞쪽에 보시면 주차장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이제 차량 가지고 오셔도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뒤쪽에 보시면 전면 유리로 되어 있어서 차량이 어떤 게 있나 밖에서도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그래도 밖에서만 보시면 안 되겠죠? 들어가서 시승도 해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일 층 전시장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일 층 전체가 전시장인 만큼 굉장히 넓고요. 딱 들어왔는데 뭔가 카페 같고 되게 친근한 느낌이어서 약간 친구 집에 놀러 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보니까 아토쓰리가 전시가 되어 있고요. 실도 전시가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또 실 아이언 세븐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번에 신차로 나온 만큼 굉장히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제 제가 매장 왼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앞쪽에 보시다시피 아토쓰리 전시가 되어 있고요. 블랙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맨 안쪽에는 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화이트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날렵해 보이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실에 대한 정보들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BYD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하죠. 굿즈가 다양하게 굉장히 준비가 많이 되어 있고요. 굿즈 앞에 보시면 또 긴 테이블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가족들끼리 왔을 때 좀 인원이 많을 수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도 카페에 온 것처럼 편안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도록 오픈형으로 준비해 두었고요. 나는 좀 프라이빗한 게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안쪽에는 또 프라이빗한 상담룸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맞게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옆쪽으로 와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쪽은 평소에는 handover zone으로 쓰이고요. 여기 이제 주말에 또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해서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 이쪽에는 시라이언 세븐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상담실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이쪽에는 다과를 즐길 수 있는 커피포트랑 간단한 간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